감독과 감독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이 삼십오 라운드 맞대결, 대전과 부천의 맞대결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정말 치열하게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는 오늘 양팀의 이 위 추격전인데요. 경기에 나서는 대전의 선발 라인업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준수 골키퍼, 수비 라인은 서영재, 변준수, 조유민, 김영욱. 허리 중원에는 마사, 주세종, 임덕근, 이현식. 최전방에는 투톱으로 윌리안과 카이저 조합이 되겠습니다.
네, 자, 지난 경기하고 비교했을 때 수비 쪽에 두 명, 공격 쪽에 한 명 변화가 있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부천의 선발 라인업, 골키퍼는 최철원 키퍼가 장갑을 끼겠고요. 수비 라인은 이웅혁, 닐슨 주니어, 김강산. 중원에는 국태정, 김준형, 송홍민, 배재우. 앞선 위치 이선, 이시연과 김호남. 최전방에는 안재준 카드입니다.
네, 어, 지난 경기하고 비교했을 때 제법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공격진 세 명을 다 바꿨고요.
안양과 이 대 삼 패배, 아쉬운 한 점차 패배가 있으면서 자, 축구와 함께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삼십오 라운드 전반전이 시작이 되면서 민트색 유니폼의 대전이 오른쪽, 빨간색 유니폼의 원정팀 부천이 왼쪽에서 오른쪽 골대를 겨냥을 하겠습니다. 자, 측면으로 꺾어주고요. 세워놓고 공간으로 밀어넣어줍니다. 이현식. 자, 돌아서면서 이현식 파고듭니다.
아, 좋아요.
라인을 타면서 오른발 슛! 닐슨 주니어 볼을 밀어냈습니다.
자, 어, 잘 봤어요.
아, 조용의 패스 기가 막히게 연결이 됩니다. 측면 쪽에서 이현식. 자, 닐슨 주니어 한번 벗겨내면서 다시 뒤로 세워놓고 타이밍 봅니다. 올렸고요. 헤더!
네.
반대편으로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지금 두 팀에게는 남은 경기 한, 어, 어느 하나 허투루 치를 수 있는 경기가 없습니다.
예. 자, 올렸고요.
자, 왔어요. 아, 네.
헤더! 카이저의 머리였습니다. 그래서 받쳐주고 있는 변준수. 돌아서고 있는 임덕근. 다시 박스 안쪽에서 윌리안에게, 윌리안 뒤로 서영재 왼발 넘어갔습니다만 수비에게 걸렸습니다. 다시 헤더 골라인 근처 벗어납니다. 부천의 골킥. 아, 이제 정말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어, 전환 좋고요.
자, 공간이 넓은 쪽으로 잘 뽑아내면서 연결됐습니다. 배재우입니다. 배재우의 오른발. 자, 깔리면서 왼쪽 골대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상당히 다이나믹하게 경기가 진행이 되면서 시간도 빨리 흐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예. 슈팅 개수가 총 세 개였고요.
네.
아직까지 유효슈팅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말씀해주신 대로 경기 느낌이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속도감이 있습니다.
네, 측면에서 윌리안 네 명째는 역부족이었고요. 다시 뒤에 받쳐주고 있는 서영재였습니다. 서영재 움직임 태클 한 명 피하면서 자, 마지막 볼터치 부천의 볼입니다.
아, 네.
네, 대전의 두 번째 코너킥 넘어갑니다.
어우, 네.
헤더! 아, 일단 머리에 갖다 맞추기는 맞췄었는데요. 임덕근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못 따면 그 베네핏이 줄어들거든요.
네.
지금 대전 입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승점 육 점이 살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게 영 점이 될 수도 있고 육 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대전 파고들다가 왼발 골!
열렸어요!
골키퍼 막았습니다.
아, 네, 이걸 야, 윌리안이 윌리안이 이걸 못 넣고 최철원 선수 대단한 슈퍼 세이브입니다.
최철원 막았습니다. 슈퍼 세이브가 나옵니다. 예. 아, 오늘 경기 역시 멋진 선방쇼. 아직까지 분위기를 뺏기지 않고 있는 부천입니다.
야, 윌리안이라면 이거는 네, 좀 아쉬운 슈팅이죠. 골키퍼 정면으로 갔기 때문에.
네. 이제는 뭐 K리그 투 외국인 선수 하면은 뭐 세 손가락 안에 생각나는 선수가 바로 닐슨 주니어 선수입니다.
네. 사실상 내국인급이죠. 네.
그렇죠.
자, 뛰어왔어요.
자, 부천 크로스 닐슨 주니어 오른발 밀어냅니다.
네.
자, 대전 순간적으로 위험했고요. 자, 가슴으로 밀면서 돌아서서 네.
자, 송홍민 선수, 네, 제어가 안 됐습니다.
아, 올라갑니다. 벗겨내면서 윌리안 중앙으로 여기서 걸렸습니다. 아, 넘어갔더라면은 오히려 부천 입장에서 위험했던 순간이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수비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
한 번의 공격 가담에 굉장히 위협적인 공격 장면을 연출하고 내려온 닐슨 주니어.
어, 뚫렸어요.
자, 부천.
자, 비었어요, 비었어요, 비었어요.
자, 다시 올라가는데요. 자, 사이공간 파고들다가 오른발.
아!
아, 방향 아쉽습니다. 왼쪽 벗어납니다. 안재준.
자, 오늘 그런 모습을 좀 기대하면서 왼쪽 공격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사도 터지면은 굉장히 무서운 선수인데 아직까지는 득점 페이스가 살짝 중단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자, 왼쪽에서 부천의 공격 깔아서 넘어지면서 오!
더 기회가네요.
왼발 밀어주고 오른발 슛 맞고 굴절 걷어냅니다.
자, 네.
멀리 가지 못했고요. 후방에서 배재우 오른발 슈팅이 골대 위로 떠서 나갔습니다.
네. 여름에 이제 서울 이랜드에서 와서 자리를 잘 잡고 있는 배재우 선수고요.
네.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이 삼십오 라운드 맞대결 대전과 부천의 전반전은 득점 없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김원함 선수 말로는 어, 우리는 원팀이다. 어, 그 이야기처럼 작년보다는 정말 하나의 팀으로 부천이 꾸려지고 있고 나보다는 팀을 더 나아가서는 팀보다 부천 팬들의 사랑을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후반전에는 선수 교체 없이 일단은 양 감독이 초반을 봅니다. 지켜봅니다. 카이저 밀어주고 마사 다시 파고들어 움직임.
어, 뚫었어요. 뚫었어요. 마사.
자, 마사입니다. 내주고 박스 안쪽 들어가 있는 대전이에요. 자, 내주고 맞고 골라인 나갔습니다.
네. 마사 선수가 전반전에 존재감이 좀 많지 않았었는데 주고 이런 어, 시도들을 했었는데 대전이 지금은 오히려 중앙 쪽에 어, 네.
네. 자, 지금의 패스 통했고요. 바라보면서 크로스 왼발 넘어갑니다. 뒤쪽으로.
자, 이걸 맞추지 못하네요.
네. 다시 반대편에서 받아주고 있는 김영국의 오른발 크로스, 골키퍼 다시 한번 펀칭. 오른발 빗맞았습니다.
야, 박스 안쪽에서 오른발을 대봤는데 이게 빗맞고 말았네요.
네. 야, 아, 지금 서영준 선수였군요. 네, 서영준 선수 플레이였고.
예. 자, 다시 크로스. 닐슨 주니어 머리 먼저. 오른발 슛! 아하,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아, 오늘 참 이 유효슈팅 만들기 쉽지 않은 두 팀 선수들입니다.
네. 자, 계속해서 볼 점유율은 높여가고 있는 대전입니다. 자, 레안드로의 패스.
오, 네, 좋아요.
카이저. 자, 깔렸고요.
왔어요!
오른발 골!
야!
들어갔습니다. 대전. 아, 그러나 부심의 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측면에서 완벽한 크로스가 넘어왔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네. 자, 다시 보시죠.
자, 이 위치에서 네, 카이저 선수가 옵사이드 위치 확실히 있었네요.
아, 네. 그렇네요.
네. 마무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찬우 선수가 대전을 상대로 첫 번째 매치 팔 라운드에서 또 골이 있었고요.
오, 네.
자, 카이저인데요. 왼발 슛! 아, 골키퍼 최철훈이 잡습니다.
아, 네. 자, 수비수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 붙어주면서 대전에서 레안드로, 또 부천은 박창준 투입을 하면서 영 대 영으로 끝낼 생각이 전혀 없는 두 팀입니다.
네. 다시 측면에서 김영목의 크로스 헤더 닐슨 주니어. 자, 밀고 들어가면 왼발 골!
오, 밀고 들어갔어요. 야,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야, 윌리안입니다.
들어갔습니다. 대전의 선취골이 먼저 터집니다. 윌리안입니다. 야, 윌리안의 선취골.
자, 몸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자, 그 전에 오늘 카이저 선수의 헤더는 굉장히 위력적이네요. 오늘도 득점 과정에도 기여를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터질 듯 터질 듯 터지지 않았던 첫 번째 골이 후반전 칠십일 분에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옥새를 풀고 공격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부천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 칠십일 분 윌리안의 선제골, 올 시즌 열한 번째 골을 오늘 경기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자, 레안드로가 전방을 주시합니다. 대각으로 길게 반대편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가슴으로 받아냈던 윌리안. 자, 윌리안이 볼을 달고 뛰는데요. 윌리안입니다.
어우, 네.
윌리안입니다. 윌리안인데요. 크로스 헤더.
자, 네.
아직 나가지 않았습니다. 닐슨 주니어 이제서야 밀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어, 윌리안과 이 카이저 선수 거의 무슨 블루투스 연결된 것처럼 후반 들어서 굉장히 페어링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오늘 최전방에서 윌리안과 카이저, 윌리저의 조합이 굉장히 좋은데요.
아, 그렇네요. 자, 또 카이저입니다.
네, 자, 다시 카이저고요. 옆그물을 때립니다. 자, 이제 시간대가 정규 시간에 십삼 분 정도가 남아있는데 승부수를 완전히 띄웠습니다.
네, 공격수를 추가로 투입하진 않았습니다.
네. 자, 먼 거리에서 오른발 슈팅. 마사.
몸싸움이 치열한데요. 윌리안 이겨내면서 오, 돌아섰습니다. 윌리안의 턴. 아, 환상적인 움직임을 윌리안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센터서클 안쪽에서의 반칙. 경고가 나오는데요.
네.
아, 경고 두 장입니다. 이의영.
자, 모든 교체가 이뤄진 뒤에 퇴장이 발생했습니다.
네. 자, 그 한 명의 빈자리, 그 한 명의 공백을 아, 나머지 선수들이 채워줘야 되는 상황.
네, 두 팀에겐 승점 육 점짜리 경기거든요.
그럼요. 자, 닐슨 주니어고요.
어, 부천 넬슨 주니어, 넬슨 주니어, 넬슨 주니어, 넬슨 주니어!
자, 넬슨, 넬슨 오른발, 와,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넬슨 주니어!
부천 해결사 넬슨 주니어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야! 자, 지금 대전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숫자가 많아졌고 홈이고 본인들이 앞서 있는데 왜 낮은 위치에서 볼을 돌립니까?
네,
자, 지금 레안드로 선수에게서 볼을 탈취한 넬슨 주니어의 빠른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시즌 다섯 번째 골, 귀중한 동점골로 뽑아내고 있는 넬슨 주니어.
야, 이...
아직 시간도 남아있고요.
네,
아, 근데 이 실점은 대전 입장에서는 정말 뼈아프게 느껴질 텐데요.
그렇습니다.
네.
지난 경기 막판 실점에서 교훈을 얻지 못한 아쉬운 대전입니다.
네. 자, 그러나 아직까지는 유리한 쪽은 대전이고요.
네, 그렇죠.
저우 주머니 슈팅 땅볼. 다시 골키퍼 정면으로 최철웅 골키퍼에게 걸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공수맹활약. 다시 김영욱, 윌리안 돌아서고 있습니다. 윌리안 내주고 카이저, 마사 머리 스치면서 오!
어, 닐슨 주니어 손에 맞았어요.
오!
손에 맞았어요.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의 설계자는 닐슨 주니어입니다.
아, 오늘 경기 정말 닐슨 주니어 선수에게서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대전의 중요한 기회, 페널티킥.
자, 그렇습니다.
키커는 카이저입니다. 다시 앞서갈 수 있는 기회, 대전 카이저 피케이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오, 네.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다시 스코어 일 대 한 골을 홈팀 대전이 앞서갑니다.
네, 자, K리그 입단 다섯 경기 만에 네 골째를 터뜨리고 있는 카이저. 자, 끝날 때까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예. 오늘 닐슨 주니어 선수가 오늘 경기 뭐 소위 말해서 이야기를 다 만들어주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지금 안양과 김포는 아직까지 득점 없이 영 대 영입니다.
네.
이러면은 만약에 이대로라면 안양은 승점 한 점. 자, 크로스 걸렸습니다. 대전은 승점 석점. 아크 정면에서 다시 오른발 높게 떴습니다.
네, 자, 윌리안 선수 슈팅.
송홍민. 자, 측면에 뛰어 올라갔던 김호남을 봤는데요. 일단은 연결은 됐습니다. 앞에 서영재 수비, 김호남.
어우, 네.
살짝 뒤로 크로스 잡아놓고 닐슨, 와우!
넬슨 주니어! 이야, 이게 넘어갑니다.
이게 위로 살짝 넘어갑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일 분 안쪽. 자, 부천에게 있어서는 기회가 정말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오히려 대전의 기회, 신상은, 자, 크로스 왼발 골!
어, 왔어요. 공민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어,
아, 그러나 부심의 기가 또 올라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부심의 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 오른쪽에서 신상은의 크로스, 그 순간
야, 요거는 네, 브이에이아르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또 이민성 감독의 좀 역작 아니었습니까? 이 투입이?
네. 오, 골입니다.
자, 골 인정입니다. 골 인정입니다.
골 인정입니다.
골 인정입니다.
골 인정, 골 인정입니다.
네.
아, 공민현의 시즌 사 호 골.
골 인정되니까 세레모니 다시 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아까 다 했는데.
자, 삼 대 일 쐐기골. 추가 시간 마지막에 나오면서 오늘 다득점 행진. 대전, 어, 신상은 좋은데요.
어, 신상은 선수.
신상은 크로스. 일단은 코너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 울리면서 경기 종료입니다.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이 삼십오 라운드 맞대결 대전과 부천의 시즌 네 번째 마지막 경기 이 위 추격전, 최종 스코어 삼 대 일로 홈팀 대전이 승리를 거두면서 안양을 추격합니다.
네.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